할렐루야. 주기도문 제가 읽다가 아멘 하니까 여러분 끝난 줄 알고 <laughs> 그나마 안 읽으시던데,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우리 기도를 제대로 합시다. 음. 할렐루야. 네. 어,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었죠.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뭐라고요? 무슨 수훈이요? 네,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산에서 설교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에는 팔복에 대해서 살펴봤죠. 오늘은 이제 육 장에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그 기도를 할 때 어떤 내용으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좀 이렇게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종교가 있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기독교를 몰랐던 그 시대의 어머니들도 어떻게 했죠? 기도했나요, 안 했나요? 어떻게 기도했어요? 예, 그 달이 뜨면 그릇에 물을 떠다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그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굳이 뭐 신이 있다 없다 이거 왈가불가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신이 없다라고 단정짓는 사람한테 신이 있다 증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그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으로 뭘 할 수가 없다라고 느껴질 때, 모든 삶이 무너질 때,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바울처럼 하나님께 돌아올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라고요? 우리 교회도 있잖아요. 살아있는 증인 김땡땡 씨. 어, 어딜 쳐다보지? <laughs> 김성수라고 있습니다. 그죠? 저한테 오자마자 이 세상엔 신은 없다고 생각해요. 처음이었거든요. 난생 처음이었는데, 예, 필요 없습니다. 뭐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입술에 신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도 그들의 마음속에 분명히 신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니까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거부하는 겁니다. 관심이 없으면 아예 얘기도 안 해요. 어찌됐든 우리가 그 조선시대 때부터 뭐 시, 막 가르쳐주지 않아도 막 신을 찾아요. 그게 잘못된 왜곡된 형태로 신을 찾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찾기는 하지만, 우리가 기도의 형태가 어느 곳에든지 항상 다 있어 왔습니다. 어느 형태로든 다 있어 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올바른 기도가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올바른 기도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어떻게 구해야 되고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모르면 우리가 누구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조선시대 그 천지신명께 비는 것처럼 빌고, 무당이 자기 그 귀신 들린 그 귀신한테 비는 것처럼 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시작할 때 당시 시대의 기도의 문제점이 대표적인 게 딱 두 개였단 말이에요. 그 두 개를 딱 예수님이 꼬집은 거예요. 지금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겠죠, 예화가. 근데 뭐 이 두 가지가 속하지 않는다, 이번 이 이천이십이 년 이 시대에 이십일 세기에 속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두 가지가 뭐였냐면, 하나는 외식하면서 기도하는 거였어요. 외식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육 장 오 절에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돼 있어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누구요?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지금 어, 바리새인들의 대표적인 잘못된 기도의 형태 하나, 이방인들한테 영향을 받은 대표적인 나쁜 기도의 형태 하나를 두 가지를 꼬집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바리새인들의 잘못이 뭐였냐면, 큰 거리, 그러니까 거리가 시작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많이 왔다 갔다, 우리가 그 hot place라고 하죠. 거기는 상가도 심지어 월세가 비싸잖아요. 그런 곳, 정말 중심지 이런 데 있죠. 우리 남양주로 따지면 어디예요? 저기 롯데시네마 있잖아요. 그죠? 아닌가요? <laughs> 롯데시네마 아니에요? Hot place. 거기서 바리새인들 어떻게 기도하는 거예요? 무릎 꿇고 거기서 그냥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죠. 누가 보더라도 그 사람은 어떤 사람들? 거룩해 보이는 사람이죠. 그럼 바리새인들 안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울고 붓고 짓기, 짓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기도할 수도 있겠죠. 굳이 뭐 거기서 할 이유는 없겠지만, 그죠? 뭐 다른 곳도 많은데 <laughs> 몰래 할 수 있는 데도 많은데 굳이 뭐, 뭐 갑자기 거기서 뭐 그 갑자기 눈물이 <laughs> 나서 거기서 기도할 수는 있겠지만 굳이 거기서 찾아가서 기도하는 사람 치고 어, 다른 의도가 없어 보이진 않아요. 그죠? 다른 의도가 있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왜 거기서 기도했냐면 내가 의인이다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뭐 하고 싶은 거예요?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큰 거리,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서 무릎을 꿇고 거기서 기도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어요? 그 사회적 인식이 어땠냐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대표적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기도하냐면 그 거기서 큰 거리에서 막 오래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금식하죠. 머리도 안 감고요. 세수도 안 하고요. 딱 봐도 누가 보더라도 그 사람은 금식하는 사람인 것처럼 딱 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그렇게 더 사람들 많은 곳에서 기도하냐, 이게 무슨 척도가 됐냐면 믿음의 뛰어남의 척도가 됐다니까요. 근데 예수님이 그걸 콕 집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미 뭐 했다? 칭찬을 이미 받았잖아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굉장히 웃긴 예, 하나님께서 좀, 예수님께서 좀 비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그들은 사람들한테 상을 받았으니까 하나님께 받을 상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너네들은 이미 상을 받았다. 그럼 봅시다. 바리새인들이 왜 그곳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을까요? 큰 사람들이 큰 거리 여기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왜 그렇게 기도를 해야 했을까요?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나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죠? 나를 위해서 뭐 내 신앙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내 앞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요. 내 자녀들을 위해서, 내 부모님들을 위해서, 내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기도해야 되는데 그 방향이 조금만 달라지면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미 상을 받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 안 들어주시겠다? 안 들어주시겠다는 얘기예요. 난 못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내 상은 필요 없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은 은밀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밀한 곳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은밀하게 들으시고 은밀하게 응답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궁극적인 기도의 방향과 목적을 부인하신 거예요. 또 한 가지 부인한 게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부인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이방인들에게 영향을 받은 기도예요. 그 우리 어렸을 때 수리수리 마수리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마술을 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또 여러분 그 뭐 불교도 마찬가지지만 뭐 여러 종교에서도 마찬가지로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아니 그 무당들 어떻게 기도해요? 아니, 무당들 이렇게 막 방울 이렇게 딸랑딸랑 하면서, 그죠? 귀신한테 애교 부리잖아요. 애교 부릴 때 어떻게 해요? <laughs> 똑같은 말을 계속합니다. 그죠?
똑같은 말을 계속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 그렇다고 가서 접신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가서 어디서 굿한다 그러면 한번 들어보세요. 녹음해가지고 대체 어떤 발음을 어떻게 하시나 <laughs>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불교 가가지고 기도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계속 똑같은 말을 똑같이 계속합니다. 왜 그러는 거죠? 당시에 그 당시가 아니라 뭐 지금이나 전이나 똑같이 신이 반복, 신이 못 들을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이거를 성경에 뭐라고 되냐? 증언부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속 반복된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건 뭐냐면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없는, 그러니까 비어있는 기도인 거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계속하는 의미 없는 되풀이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이것이 의미가 없다라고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 증언부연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 하나님은 귀 다 있다는 거죠. 아니, 은밀한 곳에서 기도하는 것조차 다 듣는다는 거죠. 아니, 니네가 마, 기도를 내뱉기, 입술로 내뱉기 전에 마음속에 하는 것까지 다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해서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반복해서 하는 이유가 뭐죠? 반복해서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방 종교의 특성, 하나님이 신이 전지전능하지 않을 수 있어요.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기도를 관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관찰시키려면 하나님 앞에다 붙잡아 놓고 들어줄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반복해야 돼요. <laughs> 재생기처럼 반복해야죠. 그래서 지금 누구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내 기도를 두실, 들어주실 때까지. 아, 근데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 응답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나의 기도적인 그 중심이 중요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흔히 떼를 쓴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떼를 쓰는 것과 애절한 것과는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돼. <laughs> 우리 아이들이 엄마 사탕 주세요. 너 오늘 사탕 열 개 먹었잖아. 안 돼. 사탕 달란 말이야. 안 돼. 여기서 계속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모님한테 그러는 거죠. 어머니 저 학원 가고 싶어요. <laughs> 그런 아이들은 없겠지만 어머니 공부하고 싶습니다. 과외비 좀 내주세요. <laughs> 학원비 좀 내주십시오. 이런 애절함과는 떼쓰는 거랑 달라요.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기도의 내용과 방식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과 우리가 달라야 된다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과 믿지 않는, 믿는 자들의 기도가 근본적인 방향부터가 다르다는 얘기를 예수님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 보통 이걸 어, 언제 하죠? 예배 형식에서? 예배 형식에서 언제 합니까? 주기도문을. 언제 해요? 주기도문 언제 해요? 보통? 예배 시작할 때는 뭐 하죠? 사도신경 하죠. 예배 끝날 때 주기도문을 하죠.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사도신경도 마찬가지고 주기도문도 마찬가지고, 사도신경은 신앙 고백이거든요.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 주기도문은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 사도신경과 주기도문 할 때 그 뜻을 상기시키면서 해요? 아니면 증언부언해요? <laughs> 어떻게 기도하죠? 증언부언 많이 하죠. 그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laughs> 안 하는, 안 하는 것보단 나아요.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그보다 더 발전된 기도를 하기 위해선 증언부언하지 않고 그 뜻의 의미를 우리가 되새기면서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기도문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의미를 그렇게 갖고 계신가? 어떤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어, 기도의 방향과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이 있죠. 그리고 내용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가, 이걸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시작하냐면 칠 절에 또 기, 뭐, 칠, 칠 절이 아니라 이 구 절부터 시작할 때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고 이제 주기도문을 시작하는 거죠. 그 주기도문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laughs> 아, 너, 너무 쉬운 건데 너무, 너무 어렵게 생각하셨나 보죠? 하늘에 계신 누구한테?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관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의 제목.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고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전혀 우리랑 관계가 없으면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이 관계선상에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그 부모님들한테 뭐 핸드폰 사주세요. 그죠? 핸드폰 사주세요. 이런 말 자, 잘 하잖아요. 그죠? 근데 옆집 아저씨한테 핸드폰 사주세요. 이러는 학생 있어요? 이러는 자녀 있습니까? 그죠? 없죠. 왜냐하면 내 아버지고 내 어머니고 내 관, 나, 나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우선순위 되는 관계예요. 그리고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는 줄 압니다. 나를 위해서라면, 내 앞날을 위해서라면, 만약에 그 핸드폰이 나에게 득이 되고 나에게 큰 이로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사주실 수 있는, 그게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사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어머니, 아버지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 있게 얘기하잖아요. 뭐 빌빌거리나요? 뭐, 아, 저, 저, 죄송한데 <laughs> 이래요? 철든, 철든 친구죠. 그런 친구들은. 보통은 되게, 되게 당당하죠. 맡겨놓은 것처럼. 핸드폰 바꿔주세요. <laughs> 핸드폰 바꿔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 맡겨놓은 것처럼 기도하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 아버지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어디에 계시다고요? 하늘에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서 우리가 다 살펴볼 수는 없어요. 오늘 그 설교 말씀에서 지금 오 분 남았거든요. <laughs> 다 살펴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핵심적인 거 몇 개만 우리가 좀 살펴보면 이 문구 있죠. 여기서 딱 잘라지거든요. 방금 얘기한 데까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 그게 어디서 이루어졌다고요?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졌다니까요. 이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하나님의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 지구에서도 어떻게 해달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지가 이루어지게 해달라. 이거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아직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자, 이, 이 기도가 누구의 기도에, 누구의 기도인 거예요? 내 기도인 거죠. 그래서 첫 시작의 첫 스타트의 기도 제목이 뭐예요? 나의 기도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누구의 기도예요? 하나님의 바람이고 하나님의 기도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제일 먼저 돼야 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놓고 그 마음을 중심으로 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그 잘 모르는 사람인데 갑자기 그 사람에 대한 그 안타까움과 그 긍휼한 마음을 줍니다. 그 사람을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나요. 그 하나님 주신 마음이거든요. 보통 뭐 가난해서 뭐 긍휼하거나 뭐가 <laughs> 상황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보통은 이제 구원받지 못하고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그런 것들, 그것을, 그것을 놓고 가슴 아파하는 기도, 기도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런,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거죠. 그게 누구의 기도예요? 하나님의 기도라니까요. 내 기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곳에 이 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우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나의 기도. 근데 나의 기도가 아주 소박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양식이요? 일용할 양식. 며칠치죠? 하루치. 아, 진짜 하루만 하루치 식량만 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그만큼 이, 이 고백은 어떤 걸 떠올리게 하냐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줬죠? 양식을? 만나 메추라기를 주시는데 그 양식의 유통기한이 어떻게 됐어요? 하루였어요. 안식일 전날만 빼고 하루였어요. 보통 이렇게 규칙적인 게 하루였어요. 그 하루가 지나면 이 양식은 썩었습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매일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만나 메추기를, 만나 메추라기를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매일과 같이. 그래서 이, 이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얘기는 진짜 하루 양식을 달라는 게 아니라 나를 먹이실 수 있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나를 재우실 수 있는 분이 누구다? 이건희 씨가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이다. 나를 보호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다? 한국 정권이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이다. 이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현대적인 우리의 문화로 바꾸자면 내 인생을 붙잡아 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겠죠. 하나님 밖에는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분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교대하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돼 있어요. 이게 헬라어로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죄라고 번역이 됐는데 이게 어, 독특하게도 여기 쓰여진 단어가 죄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이게 어, 조금 더 엄밀하게 말하자면 죄라고 하기보다 그 특성상 어떻게 번역하는 게 더 직접적이냐면 빚입니다. 빚. 아, 이게, 이게 햇빛 말고 우리가 은행에다 빚을 지잖아요. 이게 빚인 거죠. 그러니까 이걸 번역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우리의 빚진 것을 우리의 빚진 것을 어떻게 해달라? 탕감해달라라는 얘기죠. 탕감해달라. 빚진 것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끼리 빚진 것도 우리가 탕감해 줄 테니까 탕감해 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죄, 우리의 죄, 우리의 그 빚도 없애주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그 보면은 삼십이 절에 보면 삼십이 절이 아니죠. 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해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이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거로 마태복음 또 십팔 장에는 이걸 조금 풀어서 무자비한 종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어떤 종이 나오냐면 그 어마무시한 빚을 진 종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돈으로 따지면 국가적인 차원의 돈이거든요. 이게 개인이 가질 수 있는 돈이 아니에요. 국가적인 돈을 빚졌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죠. 이 돈을 임금한테 빚졌는데 임금이 왕이 그 종에게 주인에게 주인이 종에게 그 빚을 탕감해 준 거예요. 근데 이 종이 또 자기 그 동료 있을 거 아니에요. 동료. 동료에게 정말 조그마한 현대 금액으로 따지면 천만 원도 채 안 되는 돈이에요. 자기는 지금 뭐 몇, 몇백 조, 몇십 조, 몇백 조를 지금 탕감 받았거든요. 근데 내 동료의 백만 원, 천만 원을 탕감해 줄 수가 없어서 갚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못 갚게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러니까 아니, 난 못 기다린다. 그래서 감옥에 가두고요. 그 자녀들과 그의 재산을 몰수하려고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주인이 듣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악독한 이 무자비한 종에게 그 사람을 다시 데리고 와서 내가 빚을 탕감해줬는데 너는 그 조그마한 빚도 탕감해주지 못하느냐? 그래서 그 사람을, 그 무자비한 종을 감옥에 가둬요. 너 이거 다 갚을 때까지 못 나와. 가둬버리는 거죠.
이 내용만 보더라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기도문, 주기도문만 살펴봐도 예수님 이렇게 기도해 라고 알려주신 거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무슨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 줘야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니, 믿지 않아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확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차이는요, 궁극적인 차이는 지혜가 있느냐 지혜가 없느냐의 차이예요. 지혜가 없으면 사방팔방으로 자기의 뜻대로 신을 섬기는 거고요. 지혜가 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으면 정확한 방향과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래서 우리가 편협한 소리를 많이 쓰죠. 편협하다라는 소리. 너네 신만 진짜 신이냐, 너네밖에 구원의 길이 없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다른 종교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근데 기독교는 아주 고지식하게 예수밖에는 뭐가 없다? 길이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다른 종교와 다르게, 천주교 포함입니다. 다른 종교와 다르게 우리 Reformed Church, 이제 개혁교회죠. 개혁교회에서는 예수밖에는 길이 없다 라고 명확하게 가르치죠. 한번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다른 쪽에 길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laughs> 이단 정죄받고 난리가 났었어요. 이제 그분도 이제 막 그 신학을 막 체계적으로 이렇게 배우신 분은 아니어가지고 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정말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니지만 실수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도와 절차와 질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렇게나 기도해도 됩니다. 그들이 원하는 방식과 원하는 방향대로 기도해도 돼요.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기도가 중구난방으로 가니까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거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실 때 하나님,